일. 제일종 분말 소화약제의 적응 화재 급수는 이. 비씨급. 이. 제일류 위험물의 저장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무기과 산화물은 물속에 보관하다. 삼. 유리화재의 급수와 표시 색상으로 옳은 것은 사. B급, 셋. 사. 소화기의 사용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삼. 바람을 마주보며 소화할 것. 오. 다음 물질 중 분진 폭발의 위험성이 가장 낮은 것은 삼. 모래. 육. 열의 이동 원리 중 복사에 관한 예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사. 해풍과 육풍이 일어나는 원리. 칠. 그림과 같이 횡으로 설치한 원통형 위험물 탱크에 대하여 탱크의 용량을 구하면 약 몇 엠 쓰리인가? 단, 공간 용적은 탱크 내 용적의 백분의 오로 한다. 사. 구백구십사 점 팔. 팔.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의 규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지정수량 미만의 위험물의 저장 취급 및 운반은 시도조례에 의하여 규제한다. 구. 제사류 위험물로만 나열된 것은 사. 제일석유류, 알코올류, 특수인화물. 십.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옥내 소화전 설비의 비상전원은 몇 분 이상 작동할 수 있어야 하는가? 일. 사십오 분. 십일. 니트로화합물과 같은 가연성 물질이 자체 내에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 공기 중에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고 자체의 산소에 의해서 연소되는 현상은 일. 자기연소. 십이. 제일류 위험물인 과산화나트륨의 보관용기에 화재가 발생하였다. 소화약제로 가장 적당한 것은 삼. 마른 모래. 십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라 옥내 소화전 설비를 설치할 때 배관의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주배관의 입상관 구경은 최소 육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한다. 십사. 위험물의 화재별 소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인화칼슘 분무주수에 의한 냉각소화. 십오. 옥내에서 지정수량 백 배 이상을 취급하는 일반 취급소에 설치하여야 하는 경보설비는 단 고인화점 위험물만을 취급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이. 자동화재 탐지 설비. 십육. 강화액 소화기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사. 물의 표면 장력을 강화시킨 것으로 심부화재에 효과적이다. 십칠. 인화점이 섭씨 이백 도씨 미만인 위험물을 저장하기 위하여 높이가 십오 미터이고 지름이 십팔 미터 인 옥외 저장 탱크를 설치하는 경우 옥외 저장 탱크와 방유제와의 사이에 유지하여야 하는 거리는 삼. 칠 점 오 미터 이상. 십팔. 금속 칼륨에 대한 초기의 소화액제로서 적합한 것은 이. 마른 모래. 십구. 위험물을 취급함에 있어서 정전기를 유효하게 제거하기 위한 설비를 설치하고자 한다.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공기 중의 상대 습도를 몇 퍼센트 이상 되게 하여야 하는가? 삼. 칠십. 이십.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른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설치 기준에서 하나의 경계구역의 면적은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단, 해당 건축물 그 밖의 공작물의 주요한 출입구에서 그 내부의 전체를 볼 수 없는 경우이다. 이. 육백 미터. 이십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위험물에 해당하는 것은 사. 농도가 사십 중량 퍼센트인 과산화수소. 이십이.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의한 위험물 운송에 관한 규정으로 틀린 것은 이. 안전관리자, 탱크 시험자, 위험물 운송자 등 위험물의 안전관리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는 자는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안전교육을 받아야 한다. 이십삼. 과산화바륨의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온수와 접촉하면 수소가스를 발생한다.
이십사. 과염소산 칼륨의 일반적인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과일향이 나는 보라색 결정이다. 이십오. 물과 접촉하면 위험성이 증가하므로 주수소화를 할 수 없는 물질은 삼. 삼 에이엘. 이십육. 위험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황린은 가연성 물질이며 마늘 냄새가 나는 맹독성 물질이다. 이십칠. 지정수량이 이백 킬로그램인 물질은 이. 피크린산. 이십팔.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육류 위험물이 아닌 것은 일. 에이치 쓰리 피 오 포. 이십구. 제사류 위험물의 공통적인 성질이 아닌 것은 사. 증기는 공기보다 가볍다. 삼십. 수소와 나트륨의 소화약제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일. 물. 삼십일. 과염소산 나트륨의 성질이 아닌 것은 사. 물보다 가볍다. 삼십이. 위험물 제조소의 위치 구조 및 설비의 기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벽기둥 바닥보 석가래는 내화재료로 하여야 한다. 삼십삼. 물과 작용하여 메탄과 수소를 발생시키는 것은 이. 엠엔 쓰리 씨. 삼십사. 연면적이 천 제곱미터이고 지정수량의 팔십 배의 위험물을 취급하며 지반면으로부터 오 미터 높이의 위험물 취급 설비가 있는 제조소의 소화난이도 등급은 일. 소화난이도 등급 일. 삼십오. 트리니트로톨루엔의 작용기에 해당하는 것은 이. 엔오 투. 삼십육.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운송 책임자의 감독 지원을 받아 운송하여야 하는 위험물은 이. 알킬리튬. 삼십칠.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위험 등급이 나머지 셋과 다른 하나는 일. 알코올류. 삼십팔. 다음 위험물 중 상온에서 액체인 것은 일. 질산에틸. 삼십구. 위험물 제조소의 게시판에 화기주의라고 쓰여있다. 제 몇 류 위험물 제조소인가? 이. 제이류. 사십. 제육류 위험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할로겐 간화합물의 지정수량은 삼백 킬로그램이다. 사십일. 적린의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연소할 때 인화수소 가스가 발생한다. 사십이. 트리니트로페놀의 성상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융점은 약 육십일 도씨이고 비점은 약 백이십 도씨이다. 사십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서 제삼 류 위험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황화린. 사십사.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정기점검 대상인 제조소 등의 조건이 아닌 것은 사. 지정수량 다섯 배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옥외 탱크를 둔 제조소. 사십오. 씨에이 쓰리 피 육백 킬로그램을 저장하려 한다. 지정수량의 배수는 얼마인가? 일. 두 배. 사십육. 디에틸에테르의 보관 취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저장 용기에 빈 공간이 없게 가득 채워 보관한다. 사십칠. 아닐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특유의 냄새를 가진 기름성 액체이다. 사십팔. 벤젠의 저장 및 취급 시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증기는 공기보다 가벼워 높은 곳에 체류하므로 환기에 주의한다. 사십구. 질산칼륨의 성질에 해당하는 것은 일. 무색 또는 흰색 결정이다.
오십. 위험물 제조소 등의 자체 소방대를 두어야 할 대상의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기준으로 옳은 것은 단 원칙적인 경우에 한한다. 사. 지정수량 삼천 대 이상의 제사류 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 또는 일반 취급소. 오십일. 보기의 위험물을 위험등급 일, 위험등급 이, 위험등급 삼의 순서로 옳게 나열한 것은 이. 황린, 리튬, 인화칼슘. 오십이. 휘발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발화점은 마이너스 사십삼, 마이너스 이십 도씨 정도이다. 오십삼. 위험물 운반 시 동일한 트럭에 제일류 위험물과 함께 적재할 수 있는 유별은 단 지정 수량의 다섯 배 이상인 경우이다. 삼. 제육류. 오십사. 황린의 저장 및 취급에 있어서 주의할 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은 이. 물과의 접촉을 피할 것. 오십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제조소 등의 허가 취소 또는 사용정지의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안전교육 대상자가 교육을 받지 아니한 때. 오십육. 위험물의 유별 구분이 나머지 색과 다른 하나는 이. 벤젠. 오십칠. 제사류 위험물 중 제일석유류에 속하는 것은 삼. 아세톤. 오십팔. 횡으로 설치한 원통형 위험물 저장 탱크의 내용적이 오백 리터일 때 공간 용적은 최소 몇 엘이어야 하는가? 단, 원칙적인 경우에 한한다. 이. 이십오. 오십구. 탄화칼슘을 습한 공기 중에 보관하면 위험한 이유로 가장 옳은 것은 일. 아세틸렌과 공기가 혼합된 폭발성 가스가 생성될 수 있으므로. 육십. 인화성 액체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옥외 탱크 저장소에 방유제 내의 용량 십만 리터와 오만 리터인 옥외 저장 탱크 이 기를 설치하는 경우에 확보하여야 하는 방유제의 용량은 삼. 십일만 리터 이상.